첫째, 법은 도덕의 최소한입니다. 법을 강화하기 전 먼저 가정윤리, 노인 문제를 위한 다른 노력에 충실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인성교육 강화를 통한 인성회복이 필요합니다. 또 합리적 상속, 증여 문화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현명한 조건부 증여를 홍보하고 좋은 상속운동, 유언장 쓰기 운동과 같은 캠페인 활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노인 빈곤 해결을 위해 국민연금과 주택연금, 공공부조 시스템을 정비해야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법 외에 기울일 수 있는 노력 전반이 잘 이루어져 왔는지부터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 반대 이유는 실효 없는 부작용 때문입니다. 이미 존속에 대한 신체, 정신적 상처를 수반한 폭행인 존속상해죄에서는 친고죄와 반의사 불벌죄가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불효자방지법은 자극적 네이밍으로 그레이보터의 표심을 위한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상속 재산 없는 노인 빈곤층 비중이 노인 절반이 넘는데 불효자방지법은 빈곤한 노인에 대한 부양권을 외면한 채 그 자녀들에게 심리적 면죄부만 제공하는 부작용을 낳을 것입니다. 또 가족관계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은 형법 개정안은 문제의 음성화만 가중시킬 것입니다. 도덕성 회복, 노인 배려를 위한 충분한 노력이 바탕이 되지 않은 과잉 입법은 부작용만 남길 사상누각일 뿐입니다. 이상 반대측 입안자 서부고 하브루타 한현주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18초를 남겼습니다. 제한 시간은 20초입니다.